초대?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세요. 네. <gasps> 열일곱 명이나 있어? 이거 저기 아파트에 다 초대할 테니까 오세요. <laughs> 저게 누구냐? <laughs> 뭐야? 아, 저리 안 가? <laughs> 야, 누가 코에다가 당근 껴놓으래. 코, 코 한번 봐봐, 코. 약간 당근 아니야, 당근? 당근 맞지, 당근. 당근 맞네, 당근. 아, 초인종 눌렀다고? 원래 옛날에는 초인종 누르면은 이게 막 나한테 알려주고 했는데, 알림으로. 음. 아, 이 새끼야. 엘에스피디님 들어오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야하잖아. 엘에스피디님 이게 옷이 뭐예요? 예? 옷 좀 입어요, 가서 빨리. 아, 존나 방심했다. 아, 진짜로. 아, 존나 방심했다, 와. 야, 진짜, 와. 아, 나 생각지도 못했어, 진짜. <laughs> 미친 것 같아요. 아, Happy New Year. 아, 우리 아도라님. 곽두팔님 맞죠? 두팔님 진짜 감사합니다. 내가 진짜 고마운 사람 나열하면 끝도 없어. 근데 눈 올 때 해돋이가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나. 요것만 보고 오늘 방송 끝내자. 야, 티비 꺼. 야, 티비 끄라고. 분위기 깨지 마. 티비 끄라고. 티비 꺼. 티비 어떤 새끼 켰어? 티비 꺼, 티비 꺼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진짜 문신 진짜 싹 다 없애버리고 싶다. 아, 뭐 하세요? 옷 입으세요. 추워 죽겠는데 무슨. 어? 야야야. 아니, 뭐, 달라. 그러니까 그때랑 달라. 그때는 이런 풍경이 아니었던 것 같아.
The good news is we fixed it, and do I have a surprise for you? Making it to the finals, a personal
아, 자리가 없어. 여-, 여기서 하겠다.
그지? 확실히 맞지? 작년에는 그냥 맑은 날에 이렇게 우리가 해돋이를 본 거였잖아. 지금은 이제 눈 오는 거랑은 처음 보는 거 같아. 근데 화창해야 해가 좀 이쁘지 않을까? 몇 시냐? 야, 해 뜬다, 해 뜬다. 여섯 시, 여섯 시. 그 만수무강이라는 거는요, 보통 이렇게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, 나이를 좀, 나이가 좀 많이 있으신 분들한테 그런 말을 하고, 저한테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어휘였어요. 예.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 됩니다. <laughs> 이천이십일 년 눈 안 왔었다고? 그래, 그때 한 번 안 왔었어. 엄청, 음. 이천이십사 년에도 솔로로 지내라고? 뭐 그럴 수도 있지. 아. 별로 요즘에 연애에 대한 욕심이 없어. 혼자 있는 것도 편해서. 장수하세요. 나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 거야. 백년 해로하세요. <laughs> 둠 할아버지 장수하세요. 몇 시야? 해 뜬 거 같아. 아, 여섯 시 사십오 분? 하, 나한테 병 들어서 장수하란다. 덕담만 하세요, 서로. 뭐가 다른가? 근데 뭐 눈이 좀 내리니까 좋긴 한데 해가 막 뜬다라는 그런 기분은 안 드는데 좀 밝아지기는 하네. 어? 저, 저 해 아니야? 저거 지금 이렇게 산 사이에 저거 지금 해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? 그럴 리가 없겠지? 저게 어떻게 해겠냐, 그지? 아, 안 올라오는데? 해 어디 갔음? 일곱 시 반인데? 확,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야, 보이냐, 보이냐? 그러니까 해가 이 약간 스모그 눈이랑 이런 거에 가려져 갖고 눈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아마 이거 진짜 실제로 이럴걸 지금? 올해 아마 지금 해돋이 보러 가시, 가신 분들이 해를 이렇게 볼 수밖에 없대. 내가 지금 뉴스에서 봤었거든? 좀 약간 되게 흐리고 잘 안 보일 거라고 그러던데, 해가. 실제로 이럴걸? 지금 해 여기까지 왔어. 구름에 막 가리고 막 이래갖고 안 보이는데. 확실히 근데 맑은 날 보는 게 개 간지기는 하다. 인정? 됐다. 아, 그래. 저기 뭐 하나 빨리 선택이었잖아. 골라봐요. 그거 팔고 마무리하자. 가자 이제. 자러 가자. 끝났지? 없지. 해 안 떴, 끝, 왜 떴잖아요. 지금 아니.